안녕. 나는 먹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동, 청소년, 성인 비만을 달성하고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운동을 시작. 일주일이 칠 일이라며 칠 일 헬스장에 나가 운동을 하는 삼 년째 다이어트 중인 헬창 아가리어터야. 저번 영상인 한 달 동안 먹고 싶은 거 자유롭게 먹으며 하루 약 세 시간 웨이트와 유산소 운동 다이어트의 결과로 더 건강한 돼지가 됐다. 망했다. 아, 개쌈망했다. 하지만 이런 나에게 더 큰 위기가 다가오고 있었다. 구월. 다양한 유혹들이 있는 위기의 이번 달, 과연 잘 참으며 다이어트를 이어갈 수 있을까?
어, 피곤해. 추워. 퇴근!
맛있네 이거.
화이팅! 목요일 화이팅! 퇴근! 예! <laughs>
고기가 진짜 엄청.
금요일이다. 화이팅! 오늘만, 오늘만, 오늘만 버티자고. 응? 가을이야. 가을이 다 됐어. 퇴근이야. 먹어 치워야 돼. 날씨가 개 좋아. 음. 이런 씨. 날씨가 매우 좋다. I like this weather.
몸무게는 구십사 킬로그램.
아, 미쳤다 날씨. 첫 끼. 빠른데? 어? 월요일이야, 월요일. 월요일 화이팅.
퇴근이야, 퇴근이야. 월요일 업무도 끝났구나. 오늘 월요일 개 피곤해. 백십 칼로리? 음. 비가 오는 화요일이네. 화요일도 열심히 해봅시다. 비가 오는 날에는 매운 국물이 땡기곤 한다. 뭐야 이거? 씨. 이시케드지야. 오늘 마지막. 야씨, 졸라 많다. 수요일 들어가자. 퇴근. 예! 탄산. 근데 칼잼 좀 섞으면 맛있겠다. 칼잼.
카레찜?
목요일 힘내보자. 아씨, 목요일 끝났다. 씨. 금요일. 아! 금요일 금요일! 예, 빨리! 예, 퇴근이야! 월요일도 쉬지롱 휴가니까. <laughs> 하늘 좋고 날씨 좋고 개 좋고.
아. 오늘은 토요일, 여행을 가기 전에 자격증 시험을 보러 갔는데 늦을 것 같다. 이런 씨.
오랜만에. 음. 음. 야, 오랜만에 맥도날드 먹으니까 맛있다.
핫해져서 맛있어.
아.
안 오는 줄 알았나 보다.
큐. 어?
다, 다리가 망고, 어, 다리다, 다리. 잘 먹을게요. 아, 짱 많이 드셨어.
놀러오고. 이거지.
Hey you. Yeah, you.
요. <laughs>
짠해.
나 깜, 나 깜짝 날, 날.
짠. 아. 야, 씨, 이거 얘 몇 잔씩이나 먹어야 돼?
야, 그거 어떻게 하자고.
이거를 나눠 마시는데.
아, 아이디어 좋아.
어, 괜찮은데?
야, 뭐야, 야도.
아, 회 맛있다.
Best to the better.
<laughs> 이거야.
그거지. 이게 바베큐지.
요거구만.
Let's get it. 음. 어,
난 젓가락 못 먹어.
음. 두 명 뽑는데 이제 서.
몇 년도 얘기하는 거야?
고 들어오기만 하면 오토콜인 거야. 하는데 이미 그거 해가지고. 근데 나는 야,
말 안 하는 게 나아.
어, 그래 솔직히.
근데 다, 다 끊겼어. 나 축구 싫어했어.
얘 아니야?
아, 아, 바쁘면 진짜 잘 먹었, 잘 샀다 이거.
멜론 하나 먹어줘.
야, 그 잠자리 그 이기는 사람 선택하는 건데 위에 여기 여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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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예! 나 위에.
아니, 아, 아니 너 원하는 자리에 갈 수 있어. 여기도 잘 수 있고 선택을 할 수 있어.
아니, 위에, 위에, 위에. 위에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바이보.
나 위에. 가자. 찍어줘.
가자, 그럼 가자, 가자.
백만 유튜버 클래스?
<laughs> 야, 어이가 없네.
올라가서 백만 유튜버 여기 있어요.
야, 지금
음... 후, 시원해.
아, 아니.
잘못된 걸 끄고 있었어. <laughs> 이거 하나 사러 삼십 분 걸었다. 삼십 분. 저기 한번 놀러와 보고 싶네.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놀러와.
균이도 못한 섹. 계세요. 음? <laughs> 계세요.
언제까지 찍으려고?
민망해 할 때까지.
아, 날씨 너무 좋다.
아. 잘 먹겠습니다.
신나. 아.
나도 찍어야지.
음, 맛있다. 각도 조절도 되고.
어? 자기 왔어?
하늘 봐, 하늘 봐, 어디 봐. 저거 봐. 존나 버텨. 존나 버텨. 형님들 천 개 감사합니다.
음.
이렇게 시간 내서
바삭하게 익으면은 네. 그리고 이제 간장은 양념이 한 밑에 닭기름 때문에.
아, 형들 오늘 형 멀리서 왔고 형 생일이니까 분위기 좋다. 근데
먹으면서 얻어질 거야 이제.
많이 먹었다.
어, 거기가
음, 진짜 맛있어.
음. 형이랑 안 가봤어요? 우린 많이 봤잖아.
거기 아저씨가 아저씨가 통화를 못.
아,
음. 오케이.
오늘은 구월 십사일 화요일 내 생일. 어제까지 휴가, 오늘 복귀. 이번 주 추석주 매우 바쁠 예정.
예.
퇴근이다. 예, 내 생일 구월 십사일 너무 빡세 힘들구만.
감사합니다.
음.
아. 아이고 이뻐라.
고마워.